고종 조구는 북송을 계승하여 국난을 수습하지만 최대의 난제를 만난다. 대금 정책으로 재상 진회가 주화론을 주장하자 주전파와 갈등에 휩싸인다. 진회는 정강의 변 이후 금나라가 화북 지역의 통치를 위해 세운 괴뢰국 초국에 맹렬히 반대하다 금나라에 압송된 바 있다. 힘을 갖추지 못한 주전론의 허상을 알기에 진회가 주화론을 펴자 고종은 금나라와 화친을 추진한다. 황하 이북을 양보하고 매년 25만 냥의 은과 25만 필의 비단을 조공하는 굴욕적 화친조약의 내용이 알려지자 주전파의 거센 비판을 받는다. 금나라와 싸워 잃어버린 영토의 일부를 회복하며 북벌론을 주장한 악비는 재상 진회와 군제 개편에 맞서다 지휘권을 박탈당한 후 살해된다. 주전파인 효종은 악비를 신원한 후 금나라의 혼란을 틈타 북방을 회복하려 하지만 실패한다. 강남 개발에 주력한 효종은 경제를 활성화시켜 북송을 능가하는 번영을 누린다. 영종의 재상 한탁주는 무모한 북벌을 추진하다 또다시 굴욕적 화친을 맺는다. 한탁주를 탄핵한 후 재상에 오른 사미원이 통화팽창에 의한 지폐의 남발로 재정을 악화시키자 남송의 패망은 가속화된다.